3D 프린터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D 프린팅은 3차원 구조물과 물체 제작하는 데 사용되는 제조 기술입니다. 이 가장 큰 방식이 CNC 밀링과는 달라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CNC 같은 경우에는 절삭하고 가공하고 용접하고 이런 것들인데 말 그대로 3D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제작되어 있는 3D 파일에 따른 그런 제품이 한 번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제작이라든가 수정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일단 기본적인 방식이 CNC 밀링과는 굉장히 대조적인 방식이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이 3D 프린팅 가지고 완제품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지금은 소재 부품 쪽으로 이 산업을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자, 3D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뉘는데 SNS, SLA, FDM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에 제작 방식, 내구성, 표현 조도, 정밀량, 충격 비용 보시면은 FDM이 사실 좀 많이 비용적인 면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좀 이게 낮는데, 지금 이 FDM에 대한 요 표현 조도, 정밀도, 출력 속도가 굉장히 많이 개선됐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3D 프린팅은 이 FDM을 통해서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FDM 압출 방식, 요거 여러분들 뭐 유튜버라든가 3D 프린팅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분들 보면 많이 보셨죠? 이렇게 필라멘트를 통해서 쫙 쌓아 나가는 그런 모습이고, 이런 것들을 뭐 이제 건축 만들 때 3D로 프린터로 뭐 건설 현장에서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쌓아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광중합, 레이저 또는 광 프로젝트가 3D 프린터 탱크 내부에서 한 번에 뽑아내는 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구조물을 뽑아내는 거다. 비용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분말 소결, 레이저 등을 이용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레이저를 통해서 분말을 쌓아가는 방식인데 이것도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거 보면 약간 그랑조 <laughs> 생각나죠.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이제 요 식으로 많이 좀 산업의 전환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3D 프린팅이 왜 우리가 좀 지금 지켜봐야 되냐면은 3D 프린팅 망한 산업 아닌가요? 사실 맞아요. 3D 프린팅이 처음 나올 때가 거의 한 10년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보시는 것처럼 2010년도 정도, 12년도에 좀 가장 좀 많이 활성화돼서 산업이 커질 거라 기대됐는데 그게 커지지 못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두 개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요 이제 FDM 압출 방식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재료가 안 나와. 네, 구조 좀 필라멘트도 만들다 보니까 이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좀 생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쓰다 보니까 혁신적이긴 한데 이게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 범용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걸 범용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24시간 공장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생각해보세요. 24시간 공장에서 이 제조를 하고 완성품을 만들 수가 있지만 뭘 못 만듭니까? 원자재를 못 만들어. 부품을 못 만든단 말이야. 계속적으로 그 부품을 제공해줘야 되는데 그 부품을 만들 수가 있는 3D 프린팅 이런 제품만 여기는 만약에 24시간 공장에다가 추가가 된다면은 말 그대로 <laughs> 수많은 공정을 건너뛰어서 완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단계 더 혁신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공장 갔을 때 보면은 로봇 컨베이어 벨트가 움직이고 로봇이 중간에 만들고 시스템이 검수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아예 정말 이 한 우리가 생각하는 머릿속 상상으로는 말 그대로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완제품 뽑아내면 되는 거 아니야? 물론 <laughs> 여러분들 엄청나게 먼 미래의 기술이죠. 근데 지금 당장에는 이 스마트 팩토리에 그러면은 우리가 원자재부터 넣을 수 있는 이런 3D 프린팅 한번 같이 고려해보자, 이런 식으로 좀 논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크게 망가졌던 3D 프린팅 산업이 최근에 피지컬AI 쪽으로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여기에 대한 굉장히 큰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을 것 같고, 특히 최근에 현대차 그룹에서 요 3D 프린팅 관련해서 링크 솔루션이랑 협업해가지고 또 공장에다가 배치를 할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한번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1년부터 뭐 국외라든가 국내 쪽에서 계속적으로 3D 프린팅 산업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크게 범용성이 확대될 수 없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3D 프린팅 관련해가지고 정말 독보적으로 치고 나가는 그룹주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피랑 로킷 헬스케어죠. 왜냐면은 얘들은 바이오 쪽으로 이걸 전환했어. 정말 똑똑한 기업이고 기술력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3D 바이오 프린팅을 통해서 지금 굉장히 큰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주가도 산업용 3D 프린팅 관련주보다는 이 바이오 쪽으로 관련도가 집중되면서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3D 프린팅 관련해 가지고는 제조업, 산업 쪽보다는 이거 굉장히 멀리 남았습니다. 우리는 바이오 쪽으로 이 프린팅을 출력해야 된다. 왜? 3D 프린팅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이오 프린팅이 사실은 장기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장기 이식을 기다리는 환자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3D 프린팅을 통해서 이때까지 우리가 동물 실험이라든가 좀 우리가 좀 약간 할 수 없었던 그런 윤리적으로 좀 힘들었었던 그런 실험까지 가능하게 만든다는 게 바로 이런 3D 프린팅이란 말이에요. 바이오 프린팅이기 때문에 이 기술력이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산업보다는 직관적으로 바로 우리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D 바이오 프린팅 쪽으로 조금 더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은 여기 링크 올려드렸으니까 좋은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링크 솔루션 요것만 보시면 돼요. 사실은 지금 현대차랑 협업을 하고 있고 실제로 네, 보시는 것처럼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guidance가 굉장히 좋습니다. guidance가 좀 이 정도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지금 <laughs> 높게 제시했는데, 예, 너무 높게 제시하긴 했거든요. 지금 EPS가 2027년도에 거의 2,000원, 1995를 제시를 했어요. 그렇게 만약에 EPS대로 만약에 이게 간다면은 네, <laughs> 지금 12개월 PER이 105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laughs> 1995원 곱하기 네, 105 하면은 거의 뭐 20만원. 이 guidance가 20만원이야. 주가 guidance가. 네, 그 정도로 지금 확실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차 그룹이랑 현재 협업해서 산업용 3D 프린터를 네, 공장에 배치 중입니다. 실제로 3D 프린팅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예, 굉장히 높다. 3D 프린팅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6년도쯤에 이제 흑자 전환을 하는 걸 기대되기 때문에 충분히 좀 조정이 나왔을 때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외에는 스맥, 그리고 뭐 STI, 하이비전 시스템, 휴림로봇, TPC 같은 경우에도 뭐 원래 3D 프린팅 대장주였는데 요거는 뭐 최근에 뭐 경영권 이슈 때문에 좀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보시면은 3D 프린터 소재 매출 보세요. 작죠? 이런 종목은 3D 프린터 관련 테마로 보기는 힘들다. 테마로만 보셔야 된다. 실제로 3D 프린터 돈을 벌고 있는 산업주는 뭐다? 네, 링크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의료용 3D 프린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첫 번째로 그래피입니다. 네, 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치아 쪽에, 교정장치 쪽에 만드는 3D 프린팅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25,000원, 단기적으로 상장 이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지금 25,000원까지 주가가 튀어가 버렸어요. 그래피 같은 경우도 지금 guidance를 엄청나게 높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2027년도에 주당 순이익이 EPS가 936원이에요. 네, 936원이면은 간단하게 또 우리 12개월 PER로 계산하면은 12개월 PER 지금 118이거든요. 그러면은 11만원이야. 11만원 제시하고 있어. guidance가 우리 2027년도에 주가 11만원 보낸다. 실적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것도 2026년도에 흑자 전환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물론 지금 너무 높아서 특히 거래량도 없이 올라가잖아요. 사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한 2만원 정도 조정 나오면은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링크 솔루션도 그렇고 조정이 한번 나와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한번 나올 때 공략해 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제품 매출의 대부분의 소재가 천상기억 소재, 예, 매출 비중이 높죠. 3D 프린터 20%, 두 개 합쳐서 50%예요. 네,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실제로 3D 프린팅 테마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킷헬스케어입니다. 아, 못 사, 못 사. <laughs> 너무 <laughs> 15,000원짜리가 8만원까지 왔어요. <laughs> 못 사는데, 예, 좀 조정, 지금 들어가도 괜찮으려나? 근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적으로 좀 문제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꿈을 먹고 있는 가이던스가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서 사는 거긴 한데, 실제로, 기업들에 대한 이런, 죄송합니다. 컨센서스 가이던스 대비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가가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좀 이렇게 보고 있어서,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략하기는 좀 많이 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이건 뭐 대장주, 로킷헬스케어 대장주인데 못 산다. 너무 많이 올라서 <laughs> 못 사가갖고, 그래서 제가 좀 보고 있는 게 코렌텍입니다. 네, 인공관절 전문 제조기업이에요. 네, 그리고 또 3D 프린팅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인공관절을 만드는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고, 자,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팍 튀었죠. 네, 팍 튀었기 때문에 아마 로킷헬스케어랑 그래피를 따라가는 이런 3D 프린팅으로 코렌텍이 주목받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코렌텍에 대한 투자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대장주는 아니지만은 보통 이제 그래피라든가 뭐 코렌텍이 괜찮을 것 같고, 실적을 봤을 때는 봤을 것 같고, 산업용 3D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종목 링크 솔루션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돈을 버는지는 힘들지만 중장기적으로 피지컬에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는 산업 중에 하나가 저는 3D 프린터 제조업이라 생각되고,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의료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적극적인 투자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그래피, 로킷헬스케어가 거의 뭐 5배, 뭐 거의 뭐 한 7, 7배 넘게 올라갔기 때문에 코렌텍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